네, 예비 무소속 전략공천에 반발하며 탈당과 함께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강운태 이용섭 예비 후보의 후보 단일화 여부, 이번 지방선거, 광주시장 선거의 최대 관심사로 떠올라 있습니다. 왜 단일화를 해야 하고 그 방식과 시기를 놓고 양 후보 간 연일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급기야 단일화 방식은 모두 일임할 테니 십육 일 선관위 후보 등록 전에 단일화를 이루자는 제안을 어제 이용섭 예비 후보가 강운태 예비 후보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 예비 후보 연결해서 관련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 저 단일화 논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어제 십육 일 광주시장 후보 선관위 등록 마감 전까지 단일화를 매듭 짓자고 했습니다. 이 상당히 전격적이고 파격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런 제안을 하게 됐습니까?
우선 이제 강운태 후보와 제가 단일화해야 새정치민주연합의 낙하산 후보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시민들의 뜻이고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네.
그러나 현재까지 후보자 간의 단일화 논의가, 논의가 한 발자국도 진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선관위의 후보 등록 후에는 이 각 캠프의 선거 체제가 확정되고 또 이제 서로의 이해관계가 이제 무거워지기 때문에 단일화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네. 나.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자유롭고 부담이 적은 선관위 등록 전에, 전에 단일화를 이뤄내자 이렇게 제안을 한 것이죠.
아, 네. 아. 네. 이 저 후보 단일화 방안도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후보 단일화 방안도 강운태 예비 후보에게 일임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그동안 어, 우리 저 이 후보님께서는 시민의 뜻이 반영된 공정한 여론조사에 의한 단일화를 강조하지 않았는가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저는 이제 시민들의 여론조사를 통해서 경쟁력 있는 후보를 단일 후보로 결정하는 것이 이 새정치민주연합의 후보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경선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러나 이제 강운태 후보께서 단일화 논의에 나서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의 무슨 생각을 모두 버리고 강운태 후보가 제안하는 어떠한 경선 방법도 다 수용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한 것이죠.
음. 아. 네네.
그래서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다 양보하겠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시민들의 요구고 시대적 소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이 저 반면에 어제 이제 같은 시간대에 강운태 후보께서는 오월 하순 정도가 단일화 적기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데 이제 사전투표가 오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양일간에 이루어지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는 아무리 늦어도 사월 이십팔일 전, 오월 이십팔일이죠.
네, 네, 네.
오월 이십팔일 전에는 이루어져야 합니다.
음.
그런데 비교적 부담이 적은 지금도 단일화가 어려운데 선거 직전에 과연 단일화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랄까 회의감이 드는 것이죠.
네. 음. 네, 네.
이 저 아까 말씀 도중에 이제 양측의 단일화 논의 진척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실무나, 어, 이런 틀 속에서도 진척이 없었는가 보죠.
그렇습니다. 여러 차례 이제 조기 단일화를 해서 시민들의 걱정을 해소하고 선거 캠프도 이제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의 후보의 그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선거 조직도 좀 강하게 만들고 이런 제안을 했지만 이제 상대방 측에서 전혀 어, 동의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공개적으로 제안을 하게 된 것이죠.
네네. 네. 음. 네. 음. 아, 네.
예.
결국 그 공개 제안이 시민들에게도, 어, 이렇게, 예, 그 직접 입장을 전달하는 그런 차원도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제 뜻은 결국
네. 아, 전화 연결이 중간에 끊긴 것 같은데 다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제 오전 열한 시 이용섭 예비후보가, 어, 광주시의회에서 전격적으로 두 가지 사안을 강운태 예비후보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단일화 방식은 모두 일임을 할 테니까 이번 주 금요일이죠. 십육 일 선관위 후보 등록 전에 단일화를 이루자 이런 제안을 한 것입니다. 어, 그 앞서서 약 삼십 분 전에 강운태 예비후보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단일화에 대한 어떤 질문을 받고 했었던 이야기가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간에, 에, 단일화를 이루는 시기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다 하면서 오월 말을 이야기했는데 아, 전화 연결이 됐다고 하네요. 이 후보님, 예, 이제 어제 강운태 예비 후보께서도 이제 무소속 단일화의 시너지 효과가 이뤄내려면은 이병환 예비 후보도 무소속 삼자 단일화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예, 예.
이 부분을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강운태 후보와의 양자간 단일화도 이렇게 안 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병환 후보까지 포함해서 논의하자고 하는 얘기는 단일화를 미루거나 안 하려고 하는 핑계로밖에 보이지 않죠.
네, 네, 네,
또 어제 이병환 후보는 그런 얘기를 듣고 단일화에 참여하지 할 생각이 전혀 없다 이렇게 밝혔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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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따질 거 없습니다. 지금 시민들이 뭘 요구하고 어떻게 하면 광주의 명예를 회복하고 광주 시민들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찾아드릴 것인가 이것만 생각하고 각 후보는 모든 자기 욕심이나 이익을 버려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아, 네, 음. 네. 자, 이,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강운태 예비후보와 이용섭 예비후보의 단일화 문제. 이 문제가 지금 광주시장 선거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 단일화를 반드시 이뤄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단일화가 안 되면 무소속 후보가 이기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네.
아, 그동안 민주당 후보는 광주에서 말뚝만 꼽아도 당선이라는 그런 공식이 성립됐지 않습니까?
네네.
물론 이번에는 이제 낙하산 공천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크고 또 낙하산 후보가 별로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지지율이 바로 오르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소속이 난립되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아하.
지금 일곱 사람 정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어, 새정치민주연합, 그러니까 구민주당은 일정한 고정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일화를 하게, 하지 않게 되면 당선이 어려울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이죠.
네네. 네. 네. 아, 결국은 그 말씀의 이면에는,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전략공천에 대한 시민들의 일정 부분 반발 여론도, 어, 감안을 하신다 이런 뜻으로 들리는데, 네.
당연한 거죠. 지금 광주시장은 광주 시민들이 뽑아야지 그 안철수나 저 김한길 이 두 사람이 뽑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네. 네.
밀실에서 뭐 거래하고 흥정할 만큼 그렇게 한가하거나 아, 저 여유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 이제 이, 이 주에서 삼 주가량 대략 시간이 그런 시간밖에 안 남아 있는데 마지막 그 단일화의 한 주체로서 이용섭 예비후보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만 하시죠.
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 이용섭은 광주의 명예를 회복하고 시민들 자존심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새정치민주연합을 탈당했고 국회의원직도 사퇴했습니다. 이제 단일화 방안도 강운태 후보에게 모두 일임했습니다. 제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단일화 논의에 진전이 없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단일화가 꼭 성사돼서 낙하산 후보를 이겨서 광주 명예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저 이용섭을 꼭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용섭 무소속 광주시장 예비후보였습니다.